응? 시연아, 왜 꼬다리 이렇게 남겨? 이것도 다 먹어야지. 응, 장난치지 말고 먹어. 장난치지 마. 에헤. 어, 하지 마. 응. 냠냠. 치지 말고 먹어. 응. 으, 다 흘린다. 아가씨. 헤헤. 얼른 먹어. 장난치지 말고. 아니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얼른 먹어요. 으, 얼굴에 비비면 어떡해. 엄마 줘. 안 먹으면. 음. 딸기 안 먹어요? 엄마? 시연아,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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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? 아빠 어디 있어요? 아빠? 아빠? 히히히. 아빠 어디 있어요? 응? 엄마? 엄마 해줘봐. 엄마?
관심이 없구만, 응?
That feels weird, but I'll allow it.